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건축사 징계위원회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희림건축 컨소시엄에 대해 엄중경고 처분을 내렸습니다. 징계까지는 아니지만 엄중경고 처분을 통해 재발 시 가중징계 처분이 내려질 수 있다는 단서 조항을 함께 달았습니다. 지난해 희림건축과 나우동인 컨소시엄의 경우 압구정 삼 구역 재건축 설계사 선정 과정에 참여해 제출한 설계안이 서울시가 신속통합기획에서 허용한 최대 용적률 삼백 퍼센트를 초과하는 삼백육십 퍼센트를 제시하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층 설계가 들어서는 제삼 종 일반 주거지 내에는 임대세대를 배치하지 않아 공공성을 위한 소셜믹스를 지키지 않았다는 논란도 있었습니다. 설계사 선정투표에서 희림 컨소시엄이 선정되었지만 서울시의 전방위적 압박에 압구정 삼 구역 조합은 선정을 취소하고 재공모하는 안건 등을 통과시켰습니다. 이후 재공모에서도 희림건축 컨소시엄이 조합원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서울시는 희림건축에 대해 사기 미수와 업무방해 등 혐의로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수사를 하던 경찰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관련 고발 내용에 대해 혐의를 입증할 증거가 부족했다면서 불송치했습니다. 당시에 서울시는 불송치 결정이 희림의 입찰 과정에 문제가 없다는 뜻은 아니라면서 경찰의 무혐의 처분과 별개로 희림건축은 윤리강령 위반 문제로 건축사 징계위원회 회부된 것인 만큼 징계는 정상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